안녕하세요. 째깐한 은동이 타로입니다. 오늘은 어, 상대방이 나에게 원하는 게 무엇인지 볼게요. 상대방이 내게 원하는 것 이라는 주제로 리딩할게요. 상대방하고 주제 생각하시면서 카드 뽑아주세요. 고화질로 설정하시고 밝기를 밝게 하시면 더 잘 어, 뽑힙니다. 그리고 어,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숫자 랜덤 뽑기로 뽑으셔도 되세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고르실 시간 드릴게요. 일 번님 리딩 시작할게요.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 이라는 주제로 리딩하겠습니다. 음, 여러분하고 상대는 멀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연락이 된다던가 만난다던가 혹은 어, 다시 가까워질 것 같은 그런 기류가 있는 분들이 일 번을 많이 뽑아주신 것 같아요. 상대가 한 말을 보면은 너가 떠나기 전에 내가 너를 떠났어. 이 말을 하고 있어요. 너가 떠나기 전에 내가 너를 떠났다. 너가 떠날 것 같아서 내가 떠났다. 이 관계가 악화돼서 떠났다는 거예요, 상대가. 근데 이렇게 떠남으로써 이 사람은 교훈을 얻었다고 해요. 깨달음을 얻었다. 자기 반성이 좀 됐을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을 되돌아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이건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던 건 잘못했던 거구나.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어요, 상대방이. 음, 이 카드는 어, 짝사랑 카드예요. 어느 한쪽이 상대를 짝사랑했을 수도 있고 서로가 서로를 짝사랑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보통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면 짝사랑이라는 말을 안 쓰잖아요. 근데 서로가 서로에게 하는 말이 어, 의사소통이 잘 안 됐어요. 제가 볼 때는. 음, 나는 너를 사랑하는 감정을 가지고 너를 대하고 너에게 말을 거는데, 말을 하는데 상대에게 내 마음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어, 일 번님이 그랬을 수도 있고 상대가 그랬을 수도 있고 양쪽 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랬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짝사랑이라는 어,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둘이 사랑해도 서로 통하지 않으면 짝사랑처럼 어, 그럴 수 있어요. 서로 마음이 아플 수 있어요. 음, 이 관계를 지속시키기에는 충분한 매력이나 공감대, 공통점이 없었다. 어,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공감대 형성이 잘 되지 않았다. 이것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게 좀 부족했다는 거죠. 음. 그렇게 봐주시면 되시고, 소통의 문제가 조금 있었을 수 있어요. 일 번 뽑아주신 분들은. 이 카드는 어, 메추라기와 구스베리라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뜻하는 거는 예상, 기대, 예감, 직감이라는 거를 뜻해요. 여러분이 예상했던 일이 곧 일어날 거라고 하거든요. 이 카드가. 미래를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 일어날 것 같은 그 미래를 대비하라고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이 예상하는 미래, 가까워지는 거라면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가까워질 거라고 예상을 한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헛발질을 하지 않으면, 그래서 헛발질은 예전에 했던 비슷한 행동 유형의 잘못이에요. 너와 나를 멀어지게 했던 그런 행동이에요. 행동이나 말. 이거는 어, 일 번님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음, 상대방에게 서로가 서로 어, 양쪽 다 해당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를 주의하시면 좋다는 거예요. 상대가 하고 싶은 말? 어, 상, 아니, 어, <laughs> 죄송해요. 상대가 일 번님에게 원하는 거 볼게요. 상대는 어, 일 번님한테 힘들어도 놓지 말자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사람이 무거운 짐을 낑낑대면서 가고 있죠. 어, 짊어지고 가고 있죠. 무거운데도 놓지 않고 있어요. 하나도 놓지 않고 모두 다 짊어지고 가고 있거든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놓지 말자. 서로를 놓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상대방이. 상대방하고 여러분은 소통의 문제가 있었을 수 있어요. 음, 대화를 하면 다툰다든지 오해가 생긴다든지 진전이 잘 안 된다든지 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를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상대가 서로 이해하, 이해를 하자고 하거든요. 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자고 해요. 서로가 서로를. 일 번님한테만 바라는 건 아니고 자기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또는 음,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 서로를 놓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상대방은. 그리고 상대방은 음, 우리의 앞날이 불안한 것을 안다. 이건 뭐 경제적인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고 현실적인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고 서로의 성격 차이나 어, 대화 방식의 차이 때문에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우리는 서로에게 자애, 자애와 용서가 부족했다. 우리는 어, 사랑과 인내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했다. 지금 말씀드린 거는 어, 지금까지 우리 모습이에요. 우리가 안고 있던 어려움을 말한 거예요. 상대가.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가. 그리고 이거는 원하는 거예요. 상대가. 서로 이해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자. 배려하고 관대해지자. 우리 성숙하게 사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일 번님, 어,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 번 분들 추가요. 음, 아까 짝사랑 카드에서 이 관계를 지속시키기에는 충분한 매력이나 공감대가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 공감대와 짝사랑에 대해서만 이제 포인트를 어, 짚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 몇몇 분들은 충분한 매력이 없었다에도 해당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매력이 없었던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어, 여러분이 상대를 좋아한 것보다 상대가 여러분을 더 좋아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적극적, 적극성이 조금 떨어졌을 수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방금 말씀드린 거는 모든 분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기 상황에 맞는 분들만 어, 취해주시면 되세요. 음, 다 다른 어, 이유와 상황들이 있을 테니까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음, 몇몇 분들이 이런 분들이 보여가지고 말씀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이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 이라는 주제로 리딩을 할게요. 음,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방하고 지금 멀어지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이 뽑아주신 것 같아요. 어, 상대방은, 음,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이라는 주제로 카드를 뽑아봤는데, 뽑아봤는데, 어, 상대는 여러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리딩 해드릴게요. 아이고.
상대가 하는 말 볼게요. 나는 그날의 모든 것을 기억해. 이거는 어, 특정 날을, 특정 날이 이 사람에게 인상이 깊었을 수 있어요. 특정 날이 어, 충격이 됐다거나 어, 인상 깊게 자기 뇌리에 박혔을 수 있어요. 그날의 모든 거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날 충격을 받았거나 어, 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또는 음, 여러분과 사귀는 동안의 모든 일을 기억하는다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실제로 사람이 모든 걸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이 말은 어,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과 사귀는 동안의 모든 일을 기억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음, 그만큼 여러분의 존재가 상대에게 크다는 거예요. 상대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크게 들어앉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나는 너의 사인을 기다릴 거야. 너의 신호를 기다릴 거야. 이 카드는 이별 카드예요. 상대와 떨어져 있는 시간이 곧 다가온다고 해요. 곧. 음, 발음이 잘 안 들린 것 같아서. 이거는 수달과 부들 카드입니다. 부들이 뭐냐면 이 식물 이름이에요. 식물 이름이 부들인데 이 카드는 평화를 뜻해요. 당신은 평화롭고 평온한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즐기세요. 음, 릴렉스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어, 만약에 상대방하고 멀어져서 슬프다면은 어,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음, 쉬어주라는 거예요. 몸도 마음도 충분히 쉬어주라는 거예요. 그동안 이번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수 있어요. 음, 카드가 이렇게 나오는 거는. 상대가 여러분에게 원하는 거 볼게요. 어, 너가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들 안 만났으면 좋겠어. 다른 남자들이 널 쳐다보는 것도 싫어. 널 꽁꽁 감춰두고 싶어. 나를 놓지 말아줘. 상대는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음, 엄청 괴롭고 힘들 수 있어요. 여러분하고 멀어지는 상황이. 이 카드도 다른 사람 만나지 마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상대가 어, 여러분을 많이 생각하시네요. 네, 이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님 리딩 할게요. 어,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에 대해서 리딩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상대방을 좋아하시나요? 그런 카드가 나와가지고 어, 서로 좋아하고 계실 수 있어요. 이 카드는 공동의존성이라는 카드예요. 중독은 당신의 낭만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 상대방에게 빠졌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설레고 어, 그럴 수 있어요. 마음이. 근데 이 카드가 공동의존성이잖아요. 상대도 역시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좀 헷갈렸을 수 있어요. 상대가 나를 기만하는 것인지 헷갈렸을 수 있어요. 이 카드는 까마귀와 층층나무라는 카드예요. 이 카드는 지성을 뜻해요. 근데 거꾸로 나왔거든요. 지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헷갈릴 수 있다고 말한 게 이 카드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어, 이 카드의 해설은 음, 당신은 사기 또는 사기꾼처럼 어, 느낄 수 있다. 까마귀는 당신의, 당신에게 어, 지성과 힘을 일깨워주기 위해 여기 있다. 당신의 성취는 당신의 것이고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 카드가. 음, 이거는 어, 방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가 여러분이 느끼기에 상대가 나를 기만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상대가 나한테 어, 장난을 치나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고 상대의 행동이 좀 헷갈릴 수 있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행동을 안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안 하거나 어, 못하는 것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까마귀는 당신의 지성과 힘을 일깨워주기 위해 여기 있다. 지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깨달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헷갈리는데 그거를 깨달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당신의 성취는 당신의 것이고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깨달음에 대한 대가를 여러분이 충분히 누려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주시면 되시고 상대가 하는 말 들어볼게요. 내가 널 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우리 둘 다 알고 있어. 이거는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세요. 어, 이거는 내가 너에게 부족할 사, 부족한, 내가 너에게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고 혹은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상대가. 이거는 어, 첫 번째는 부족한 거 사실인데 두 번째는 상대의 주관적인 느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실제로 부족할 수도 있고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부족하다고 스스로 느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는 어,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널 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건 우리 둘 다 알고 있어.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일 수 있어요.
내가 너에게 딱 맞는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또는 음, 행동적인 측면이 상대가 부족할 수 있어요. 말이나 표현이 부족할 수 있어요. 마음보다. 음, 그렇게 여러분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음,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 이분은 여러분 생각한다고 해요. 나는 가끔 너를 생각하며 깨어있어. 여러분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오늘 리딩 주제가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뭔지 알아보는 거잖아요. 음, 상대는 여러분하고 끝까지 함께 하고 싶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 이야기로 예를 들면은 이야기의 시작이 있고 중간 스토리가 있고 엔딩이 있잖아요. 이 모든 거를 여러분하고 함께 하고 싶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너의 시작과 어, 잘못 말했어요. 죄송해요. 음, 너의 시작이 아니라 너와 시작과 끝을 함께 하고 싶다고 하거든요. 상대는. 상대는 여러분하고 가정을 꾸리는 상상을 많이 했을 수 있어요. 여러분과 결혼한 상상을 많이 했을 수 있어요. 지금 어, 이 카드는 시작하는 카드고 이 카드도 시작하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가정을 꾸리는, 결혼을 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임신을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결혼을 상상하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카드가 보여주는 대로 얘기를 할게요. 음, 리딩 할게요. 음, 상대는 어, 여러분이 나의 아이를 임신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상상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나의 아이를 상상하는 모습, 어, 나의 아이를 임신한 모습을 상상하면서 매우 사랑스럽다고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얼른 너와 결혼해서 우리 아이를 임신한, 우리 아이를 임신한 너의 모습을 보고 싶다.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결혼 얘기는 어, 상대와 삼 번님이 사귀는 사이가 아니어도, 아직 사귀는 사이가 아니어도 이분은 여러분과 결혼하고 싶은 분이에요. 음.
여러분과 결혼과 우리 아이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자주 상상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여러분과의 결혼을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 환희에 찬다고 해요. 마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은 그 정도로 상대에겐 크고 아주 큰 기쁨이라고 해요. 음. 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거는 결혼이에요. 음, 끝낼게요. 안녕. 사 번님 리딩 할게요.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 이라는 주제로 리딩 하겠습니다. 이 카드, 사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어, 상대방과 관계에서 순수할 수 있어요. 이 카드는 음, 쥐와 미나리 아제비라는 카드인데 어, 미나리 아제비는 이 식물 이름이에요. 이 카드는 순수를 뜻해요. 그리고 반대로 나왔기 때문에 무지와 천진난만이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순수한 게 지나치면 무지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여기서 말하는 무지는 어, 머리가 나쁘다 이거하고는 별개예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어, 여러분은 준비가 안 됐을 수 있어요. 마음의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고 현실적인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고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음. 어, 혹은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좋을지 모를 수 있어요. 판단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 이 카드가 거꾸로 나와서 무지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그 판단이 잘 안 설 수 있어요. 이 카드는 어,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적응할지 생각해보라고 해요. 이 카드는 어, 매력이라는 카드예요. 매력, 끌림. 당신은 이 순간을 온전히 즐김으로써 낭만적인 사랑을 끌어당깁니다. 편하게 즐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말 들어볼게요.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 말해주고 싶어. 좋은 소식을 너와 나누고 싶어. 어, 이 카드는 음, 기쁨을 너하고 나누고 싶다는 뜻으로 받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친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하고는 기쁨과 슬프, 슬픔을 함께 나누잖아요. 그런 뜻으로도 해석을 하실 수 있어요. 상대에게 지금 꼭 좋은 소식이 있는 게 아니라 어, 나의 기쁨, 슬픔을 나누고 싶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돼요. 실제로 좋은 소식을 어, 상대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음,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돼요. 상대의 감정 볼게요. 상대는 여러분과 사이에서 희망을 느끼고 있어요. 동시에 불안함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음. 상대는 여러분의 마음을 잘 모르겠다고 해요. 여러분이 어떤 감정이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확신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불안하다고 합니다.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뭔지 알아보는 게 오늘 카드 리딩의 주제잖아요. 상대가 원하는 것은, 이 카드에서 말하는 것은 너의 마음을 알려줘. 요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알려달라는 거예요. 이분은 여러분 마음을 몰라서 여러분 마음이 어떤지 짐작해보기도 하고 살펴보고 있어요. 음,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어, 상대하고 어, 사이가 마냥 조, 좋은 것만은 아닐 수 있어요. 음, 일부 분들은 싸우셨을 수도 있고, 싸우지 않았으면 어, 멀어졌을 수도 있고, 혹은 멀어지지 않았어도 연락을 자주 하지 않을 수 있고 그래요. 음, 소통이 좀 안 될 수도 있고, 어, 이거는 제가 짐작을 하는 거예요. 음. 일부 싸운 분들은 어, 보이기도 하고, 음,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세요. 상대는 어, 여러분과 싸운 분들도 싸우지 않은 분들도, 그리고 연락이 어, 안 된다는 것은 어, 실제로 여러분하고 연락이 거의 없을 수도 있지만 자기 마음처럼 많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상대방은 어, 여러분하고 멀어지는 거가 싫다고 해요. 단절되는 거가 싫다고 해요. 이 카드가 탑 카드거든요. 탑이 깨지고 있어요. 음, 우리 사이가 깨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이가 깨지는 게 싫다는 거예요. 상대방은. 음, 우리 관계가 무너지는 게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하고, 여러분한테 원하는 게 이거예요.
이분은 어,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걸 해결하고 싶다고 해요. 너에게 다가가고 싶다. 어, 싸우든 싸우지 않았든 너에게 다가가고 싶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현실적으로 어떻게 다가갈지 상대방은 많이 생각을 해보고 있다고 해요. 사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